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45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50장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 성경 중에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341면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지켜라. 이 일을 위하여 네가 붙이심을 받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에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새벽 예배 가운데 나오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라는 것, 그것은 내 삶의 주인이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내가 내 주인의 삶을 살았다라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시는 삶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 말은 곧 우리의 정체성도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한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께서 오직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지금도 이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충분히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라고 시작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타이틀로 두 번 이상 불리운 인물들은 이렇습니다. 모세가 5번, 사무엘이 4번, 다윗이 2번, 엘리야가 8번, 그리고 엘리사가 5번 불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모형, 그림자라고 불리우는 엘리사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름을 무려 28번이나 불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라 불리는 사람은 총 5명입니다. 반면에 신약에서는 디모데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이 호칭은 바로 그 사람의 본질입니다. 디모데의 영적인 정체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호칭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디모데가 결코 혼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오늘 이 새벽 예배가 끝나고 났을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머릿속 깊이 새겨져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디모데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가 부딪히고 있는 모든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우리의 대적보다 더 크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에서 소망과 용기를 얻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6장에서 디모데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소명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사명을 4개의 동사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피하고 따르며 싸우고 그리고 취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어서 디모데가 피해야 될 것과 따라야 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피해야 될 것들, 그 바로 앞서 10절에 나왔던 돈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이어서 대신 추구해야 될 것, 그것이 6가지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것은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 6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의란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로 경건입니다. 하나님만 경외하며 죄악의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켜내는 삶을 말합니다. 세 번째가 믿음입니다. 비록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 손에 쥐어지지는 않지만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바로 믿음입니다. 다섯 번째로 인내입니다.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길을 계속해서 걸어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온유입니다. 내 의지를 꺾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성품을 말합니다. 이 6가지 영적인 덕목은 힘들고 어렵기만 하며 또한 우리에게 부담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부담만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6가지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유혹 가운데 빠져 우리가 세상의 그 많은 시험 가운데 허덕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6가지를 지키며 살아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약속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역시도 사탄과의 선한 싸움을 피하지 말고 맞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이란 아무런 어려움도 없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악한 마귀와 맞서 싸우는 삶인 것을 우리는 항상 발견하게 됩니다. 이 싸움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내 혼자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이 싸움에는 분명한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마귀와 비교할 수 없이 크신 하나님이시며 이 싸움은 승리가 보장이 되어 있는 싸움입니다.
결과가 정해져 있는 싸움을 두려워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승리가 결정되어 있는 싸움을 피해갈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흔히 말합니다. 과거로 돌아가면 언제로 돌아가겠냐라고 묻습니다. 많은 사람들, 특히나 3040이나 4050 세대의 사람들에게 물은다면 비트코인을 시작할 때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금액이 걸려있던 로또의 회차로 그때로 돌아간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금액을 알고 있기 때문에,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삶이 분명히 바뀔 수 있는 그 결과를 알고 있는 그 시점으로 되돌아가기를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과거로 돌아가려 하는 것, 그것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에 안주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손에 쥐어지는 것, 그것이 전부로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오히려 본질적인 요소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세상과 사탄과의 싸움 가운데 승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간곡히 요청을 드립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주저하거나 포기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죄악의 유혹과 시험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 결코 낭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의 아픔 가운데, 그 아픔 가운데 포기하지 않거나 주저하지 않기 원합니다. 오히려 그 대신에 믿음의 싸움을 싸우기로 결단하는 이 새벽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승리를 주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힘을 주시옵소서. 연약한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픔을 회복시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다가와 있는 고난과 시련을 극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와 가정 그리고 직장에 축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면 결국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이 말씀은 특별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경험하게 되는 최고의 유혹 가운데 하나인 재물에 대한 욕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땅의 부유한 자들에게 가장 먼저 정함이 없는 재물에 대해 소망을 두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함이 없다라는 말의 뜻은 확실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너무나 의지하며 살아가는 재물이 사실은 의지할 것이 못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부자가 열흘 동안 곡식과 재물을 쌓아두며 이제는 평안히 먹고 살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2장 20절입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아무리 재물을 많이 쌓아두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켜주시지 않으면 그것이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바로 우리의 전능하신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들 것은, 우리가 소망해야 될 것은 세상의 것이 아닌, 내 손에 쥐어지는 것이 아닌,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소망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너무나도 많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많이 사랑하셔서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바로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20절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여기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망령되고 그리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하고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부탁한 것을 마지막은 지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망령되고 헛된 말, 지식의 반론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과 그리고 철학, 이 땅의 거짓 선생들을 말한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거짓된 가르침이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의 영혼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보이지만 그것은 결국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부탁이라는 것은 디모데에게 보낸 이 편지를 전해주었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디모데에게 당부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바로 우리의 영혼의 참된 양식이며 우리 삶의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사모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알아야 합니다. 사명이 소명에 앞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부르신 소명이 있습니다. 그 소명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것은 바로 소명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가 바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사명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우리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피하고 따르며 싸우고 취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소명이 빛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피하고 따르고 싸우고 취하는 인생을 살아면서 많은 증인 앞에 바로 선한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어떻습니까? 세상 속에 살아가고 너무나도 많은 정제되지 않은 이야기를 여과 없이 들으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삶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야 될 소리는 세상의 거짓된 소리들이 아니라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을 지키고 살아내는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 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소명을 잃지 않고 사명을 가지고 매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여 또 넘어집니다. 연약하여 세상의 거짓된 소리에 또 흔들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을 우리 입술로 고백하게 하시며 소망이 있는 삶을 남들에게도 보여줄 수 있도록 삶을 온전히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아픔이 있는 남광의 환우를 위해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아시며 우리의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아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아픔을 돌보아 주시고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육체 내의 각종 암세포와 염증들이 사라지게 하시며 골절되어 있는 뼈마디 마디마다 이전보다 더욱 굳건하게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광의 다음 세대를 위해 또한 기도합니다. 여름 수련회가 준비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영유아 유치부 아동부가 시작을 합니다. 모든 일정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진행되게 하시며 담당 교육자들과 교사들이 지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전달하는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세워진 다음 세대에게 앞이 보이지 않는 진로의 문을 열어주시고 취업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온전한 믿음의 유산이 유지될 수 있는 믿음의 가정을 만들 수 있는 문과 태의 문도 열어주시어 신앙의 계승이 온전히 일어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변덕스러운 날씨 가운데 훈련하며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군지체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수많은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선교사님들 위해 또한 기도합니다. 문화와 환경이 다른 그곳에 사역하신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태국 치앙마이에서 사역하고 계신 정태일 조식 선교사님과 채린, 채연, 채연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더 나은 교회 건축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건강과 은혜를 주시옵소서. 선교 재정을 위한 헌신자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들의 열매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을 향한 그 눈물의 기도가 그 땅에 하나님의 역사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신 후에 평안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